안녕하세요. 편안한 집의 이지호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편안한 집의 김수현 대리입니다.
네.
팀장님, 오늘의 오편소 부탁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오늘의 편안한 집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희는 부천시 역곡동으로 나왔고요. 역세권 입지인데요. 한번 설명 도와드릴게요. 역곡역까지 도보로 약 650m 정도 떨어져 있기 때문에 확신의 역세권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더군다나 초등학교까지는 약 300m대, 중학교, 고등학교까지는 약 800m대면 충분히 도보로 등하교 시킬 수가 있으니까 역세권의 학교까지 초중고 다 도보로 가능하다는 현장이라는 거 생각해 주시면 좋고요. 더군다나 역곡역이라고 하면 부천이잖아요. 그리고 1기 신도시잖아요. 그래서 인근에 어느 정도 노후화는 되어 있지만 충분히 생활 인프라가 완벽하게 갖춰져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역곡역이라고만 딱 들었을 때 어떤 분들은 서울 아니에요? 여기 부천 맞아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그럴 정도로 서울과의 접근성이 굉장히 뛰어나니까 서울 서쪽에 있는, 그러니까 뭐 강서구라든지 혹은 여의도 방면이라든지 이렇게 출퇴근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유리한 입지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구조 같은 경우에는 총 4개 타입이 있는데 한 가지 타입만 촬영을 할 거예요. 비슷하게 생겼으니까 다른 타입도 같이 문의 주셔도 될 것 같고요. 해당 타입은 7평형 약 25평형의 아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방 3개, 욕실 2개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한 개동 아파트 등기로 되어 있는 거예요. 총 세대수는 32세대로 이루어져 있고, 뭐 1층 지상 주차장과 지하 1층 지하 주차장을 합치면 세대당 주차는 한 대 가능한 걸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분양가는 4억 중후반으로 이루어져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세한 건 집 소개하면서 만나보도록 하실게요. 자, 전실 공간부터 안내 도와드릴 건데요. 오늘의 집은 부천에서 제가 최근에 봤던 집들 중에서는 가장 인테리어에 힘을 많이 준 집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보는 재미도 약간은 있으실 거예요. 자, 전실 공간 소개시켜 드릴 건데 사이즈 자체는 뭐 그렇게 크지도 넓지도 않다, 무난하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고요. 이 좌측을 보시면 위아래로 이렇게 신발장 4칸 구성이 되어 있어요. 뭐 4인 식구 정도면 1인당 1칸 정도 쓰시면 뭐 무난하게 괜찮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있고요. 가운데 이렇게 매립 선반 있고 조명도 잘 달려 있으니까요. 매일 먹는 비타민 같은 거 놓고 아침에 챙겨 드시면은 또 까먹을 일 없이 좋거든요. 또 아래쪽 보시면 띄움 시공 간접 조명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뭐 전실 공간 깔끔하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일괄소등 스위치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요거는 저소음 제품으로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오셔서 바로 첫 번째 방으로 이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이고요. 저희가 첫 번째 방을 포함한 모든 구획마다 항상 실측 사이즈를 재서 기재해 놓고 있으니까 요거 봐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방은 무난한데 조금 색다른 게 하나 있어요. 벽을 가까이서 한번 찍어주시면 오늘의 집은 방에 벽지를 이용하지 않고요. 이렇게 친환경 페인트로 도장 마감을 했어요. 그래서 방에 도장 마감이면 몸에 더 안 좋은 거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오히려 벽지보다 친환경 도장 마감을 한 게 새집 증후군에도 훨씬 도움이 되고요. 아토피나 이런 기타 피부 질환 있으신 분들한테 훨씬 좋고 금액도 훨씬 비싸요. 그러니까 좋은 거 썼구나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닥 같은 경우에도 이게 타일이 아니고 강마루입니다. 요즘 나오는 신상 강마루인데 이것도 일반적인 강마루보다 조금 더 스크래치에 강한 강마루 또 이용했어요. 이런 거 보니까 괜찮네요. 천장에는 메인등 달려있는데 이런 메인등 같은 것도 좀 퀄리티가 괜찮은 거 이용을 한 것 같아요. 안쪽으로 오시면서 여기는 다용도실이라기보다는 그냥 창고, 실외기실 요 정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따로 수전은 없으니까 세탁기나 워시타워 이런 거 설치는 불가능하고요. 요 안쪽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보일러실 그리고 야외로 실외기실 빠져있는 거 보실 수가 있는데 보일러실 한 번만 다시 찍어주시면은 보일러실 사이즈가 생각보다 조금 여유는 있어요. 그래서 여기 밑에 사이즈 조금, 그리고 아까 제가 서 있었던 곳 지금 요곳까지 하면은 창고 공간으로 이용하기에도 딱 괜찮지 않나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요런 창고 하나 있으면은 뭐 골프 치시는 분들도 있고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집 넣기에는 너무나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공용 욕실로 이동을 했고요. 전체적으로 되게 깔끔하고 이뻤는데 사이즈는 만족스러운 사이즈는 아닌 것 같아요. 뭐 가로 사이즈, 세로 사이즈 다 평범하긴 하나 그렇게 만족스러운 사이즈는 아니다 정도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기 제품 깔끔하게 잘 돼 있고요. 요 세면대 같은 경우에는 가까이 와서 잡아주시면 이렇게 조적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도 안 열어볼 수가 없죠. 안에 마감이 잘 되어 있나 보시면은 이런 것들은 이제 시공하면서 생긴 것들이고 다 가루예요. 안에는 기본적으로 배수구 처리가 되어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되게 깔끔하고 이쁘네요. 포인트가 되겠네요. 여기 보시면은 또 일반 수전이 아닌 해바라기 수전으로 샤워하시기 조금 더 편하게 되어 있기도 하고요. 나머지는 그냥 무난한 공용 욕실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앞쪽으로 오시면서 거실 주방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데요. 거실 공간부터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거실 공간 일단은 상당히 넓은 사이즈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동일 평형의 아파트보다 거실 사이즈가 확실히 넓은 편에 속하니까 오늘 거실에 자주 나와 계시는 분들이 이 집을 매입하시면 조금 더 편하게 생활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인테리어에 신경을 진짜 많이 쓴 것 같은데 천장 같은 경우에도 메인 등이 위치해야 될 자리에 없이 이렇게 실링 팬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라인 조명과 곳곳에 매립등으로 또 대체가 됐는데 조도가 오히려 너무 밝지 않고 편안하게 밝은 조도가 형성이 되어 있다, 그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한쪽 벽면에는 동일하게 벽지가 아니라 이렇게 친환경 도장 처리로 마감을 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반대쪽에는 이렇게 인테리어 보드에 우드 필름지를 입힌 것 같네요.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데 히든 도어처럼 되어 있잖아요. 요 안에 문을 열고 들어가면 안방 나와요. 그거 조금 이따가 설명 도와드릴게요. 이 앞쪽으로 와서 봐주시면 천장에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은 무상 옵션으로 시공될 예정이고요. 아직 들어오진 않았어요. 그리고 거실 창호도 이렇게 통창으로 당연히 되어 있겠죠. 아주 앞에 view도 시원시원한데요. 모든 창호는 다 KCC 창호에다가 이중 창호 또 이용해서 단열이나 방음 성능 확실히 뛰어난 거 챙겨줬습니다. 앞쪽에 한번 가까이 오셔서 잡아주시면 view가 굉장히 뛰어나요. 굉장히 뛰어나고 뒤쪽에 저렇게 카톨릭 대학교까지 쭉 보이는 아주 좋은 view를 가지고 있습니다. 부천에 또 역곡역 역세권인데 이렇게 좋은 view, 뻥 뚫린 view 가지고 있는 집이 많지가 않은데 오늘의 집은 그런 면에서 상당히 장점이 있는 부분인 것 같고요. 자, 이제 주방 공간으로 나왔는데 저는 주방 공간을 사실 제 눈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감탄스러운 집이었거든요. 일단 이유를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구색 먼저, 자, 여기 먼저 봐주시면은 냉장고 자리 맞춤장 이렇게 깔끔하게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다시 쭉 펼쳐서 보여주시면 디귿자 동선으로 먼저 주방이 최적화된 동선이 짜여져 있을 뿐만 아니라 요 안쪽으로 무릎자리 깔끔하게 잘 돼 있고요. 바깥쪽에도 무릎자리 굉장히 시원하게 뚫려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단차를 이렇게 낮췄기 때문에 일반 의자 놓고 식탁으로 쓰기에도 충분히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다만 식탁 자리가 넓지는 않아요. 거기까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좌측으로 전기 콘센트 같은 거 놔서 소형 가전 이쪽에 배치하셔도 되고 요 뒤쪽으로도 더 있어요. 요 안쪽으로 들어와 보실게요. 제가 조금 더 감탄한 이유는 자재 때문인데요. 여기는 봤을 때 엔지니어드 스톤을 이용을 한 것 같아요. 더 가까이서 봐주시면은 엔지니어 스톤이라는 게 큰 거 한 판, 한 판, 한 판 이렇게 나뉘기가 쉽지도 않고요. 안쪽으로 오셔서 보시면 요런 이음부 같은 부분 있잖아요. 결합부에 틈새가 안 보이는 이런 seamless 공법을 또 이용했거든요. 이런 공법을 이용하면 보기에도 훨씬 이쁘고 뭐 기능적인 요소들도 있지만 단가 자체가 훨씬 많이 들어가서 일반적인 빌라나 아파트에서는 잘 이용을 안 하는데 이렇게 시공을 한 점이 저의 눈에는 너무나도 괜찮구나, 집에 돈을 좀 들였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은 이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파세코사의 2구 인덕션 1구 하이라이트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안쪽으로는 요 하츠네요. 메리푸드, 하츠 메리푸드 되어 있어요. 이런 소화 시설은 당연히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 거고요. 안쪽으로 오시면서 중간중간 조리대 공간이라든지 소형 가전 놓을 수 있게끔 콘센트 확실하고요. 하츠의 사각 개수대 깊고 넓고 요즘 트렌드에 맞춰서 잘 시공을 한 것 같습니다. 이어서 이렇게 상부장도 일자가 아닌 디귿자로 쭉 이어져 있는 모습, 하부장도 나란히 다 이어져 있겠죠. 이런 모습들 보니까 주방에 그래도 힘을 좀 쓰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또 안쪽으로 오셔서 저희 두 번째 방 또 설명을 시켜드릴게요. 두 번째 방이고 사이즈 항상 실측 사이즈 확인해 주시면 되는데, 두 번째 방에서 조금 아쉬운 단점이 두 가지가 있었어요. 첫 번째는 두 번째 방에서는 이렇게 view가 참 이쁘지 않다, 막혀 있다, 그래서 아쉽다라는 거. 환기창이 그리고 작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다용도실 공간이 두 번째 방에 숨어져 있다라는 게 조금 아쉬워요. 주방 옆 다용도실이 구성이 되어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이거는 조금 아쉽다. 그냥 그 정도. 이 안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탄성 코트는 대신 두툼하게 잘 발려져 있고요. 이런 전기 콘센트 또 오시면서 수전, 보조 수전 또 따로 이렇게 양쪽으로 시공되어 있으니까 워시타워 놓고 그냥 편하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환기창이라든지 바닥에 보시면 이렇게 단차를 뒀어요. 단차를 뒀기 때문에 이 단차 윗부분까지는 저희가 보일러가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습기나 뭐 이런 관리에 훨씬 더 유리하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요게 아쉬운데 요거 빼고는 정말 다 괜찮은 집이었습니다. 또 앞으로 나가서 오늘의 집 안방 공간 한번 확인을 해볼 건데요. 요렇게 히든 도어로 깔끔하게 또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제 생각엔 요게 일반 도어가 아니라 미닫이 도어였으면 더 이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약간은 있습니다. 자, 문을 열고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안방 공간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 공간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 보시면 넓은 사이즈는 아니에요. 오늘의 집은 거실이 넓은 집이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 정도 사이즈면 뭐 괜찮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옆쪽에 보시면 환기창 이렇게 되어 있는데 마찬가지로 KCC 이중창호고요. 거실과 동일한 view를 또 자랑하고 있습니다. 요런 view를 가진 안방이라면은 저는 상당히 만족스러울 것 같아요. 또 안쪽으로 이동을 해서 안방 드레스룸은 없지만 그래도 안방 욕실 구경하겠습니다. 안방 욕실 같은 경우에 도기 제품 이렇게 깔끔하게 찍어주시면 좋고요. 이렇게 타일을 위아래 투톤으로 좀 다른 타일을 이용을 해서 조금 더 좀 귀엽고 러블리한 그런 느낌을 연출한 것 같습니다. 뭐 샤워하시기 편하게 뭐 다른 건 아니지만 일반 수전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요 정도 공간이면은 충분히 샤워할 수 있겠다 생각이 들었고요. 이 한쪽에 보시면은 정말 나이스한데요. 요거는 안방 환기창, 환풍기 둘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에도 요 정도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view가 너무나도 좋았던 이렇게 거실 앞에서 제가 인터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부천 역곡동의 역곡 역세권 신축 아파트를 저희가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 요 인근에 신축 분양을 하고 있는 나홀로 아파트들이 몇 개 동이 있어서 물론 다 가봤지만 그 중에서는 그나마 인테리어라든지 어떤 시공 기법에서 가장 좋은 아이템들을 이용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드는 오늘의 집이고요. 오늘의 집이 만약에 마음에 드신다면 전화해서 문의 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안내를 도와드릴 거고요. 여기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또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